공기누적운동. 공기누적운동은 앰부라는 도구를 이용하여 폐를 팽창시키는 훈련입니다. 무기폐증을 예방하고 폐의 환기를 위한 원활한 산소 공급과 이산화탄소 배출을 도와줄 수 있습니다. 환자 스스로 흡입할 수 있는 최대 용량을 들이마시게 한 후 앰부를 이용하여 공기를 최대한 추가로 주입합니다. 앰부를 통해 주입된 추가의 공기를 마신 후 잠깐 멈췄다가 천천히 내쉽니다. 한 번에 5번에서 10번 반복하고 하루에 2, 3회 이상 실시합니다.
자, 숨 마시고, 자, 더, 자, 한 번 더 마시고, 자, 내쉬세요.